안녕하세요, 아론입니다. 오늘은 오늘부터 판매 시작한 홍미 에어닷 블루투스 이어폰 unboxing입니다. 사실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샤오미 이어폰들이 음질이 대체적으로 별로고 특히나 지난번 출시했던 미 에어닷이 기대에 이하였기 때문에, 하지만 가격이 100위안, 그러니까 17,000원 정도밖에 안 하는 제품이라서 일단 구입을 해봤습니다. 우선 포장의 색상이 파랑이라서 좀 적응 안 되네요. 맨날 흰색하고 빨강색만 <laughs> 봐왔는데, 아무튼 박스를 열면 충전 케이스가 먼저 보이고, 근데 이 안에 뭔가 더 들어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설명서와 추가 ear tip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케이블을 추가로 넣어줘야 할 것 같은데 마치 급하게 뺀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이게 프로 버전이 또 나오려고 자세 잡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케이스 재질은 미 에어닷과 거의 동일합니다. 플라스틱이고요. 마감은 이 정도면 괜찮다고 봐야겠고, 충전은 마이크로 USB로 되고 사용시간이 4시간이라고 나오네요. 그리고 케이스로 충전을 해주면 최대 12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3번 정도 충전이 되는 거죠. 케이스 닫히는 느낌은 방금 보셨고요. 유닛이 근데 상당히 작습니다. 그래서 케이스에 넣고 뺄 때 조금 불편하고요. 충전 상태는 케이스에 따로 이렇게 표시가 없고 유닛 자체에 들어오는 빨간불, 요걸로 확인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미 에어닷과는 다르게 이게 버튼식입니다. 귀에 꼽고 몇 번 눌러봤는데 딸깍거리는 소리는 거의 안 나고요. 거슬리지 않고 이 부분은 괜찮았습니다. 자, 그리고 최대 경쟁 상대인 QCY T1과 외관을 비교해 봤습니다. 사이즈는 거의 비슷한데 레드미 에어닷이 좀 더 작아요. 그리고 가장 차이나는 부분은 노즐이 QCY T1이 좀 더 길죠. 근데 외관 디자인이 정말 비슷합니다. 그리고 버튼 이 눌리는 느낌이 레드미 에어닷이 훨씬 부드럽고 좋습니다. 귀에 꼽고 누르면 꾹꾹 누를 때 전해지는 느낌도 레드미 에어닷이 거부감이 없고 훨씬 좋아요. 최초 pairing 방법은 쉽습니다. 오른쪽 유닛을 2, 3초 눌러주면 인식을 바로 하고요. 오른쪽을 먼저 등록하고 그 다음 귀에 꽂은 다음에 양쪽 유닛을 동시에 눌러주면 동시 pairing이 됩니다. 자, 다음은 중요한 음질인데요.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QCY T1과 비교할 만한데 저음이 살짝 더 boosting된 느낌이 있는데 중음, 고음은 거의 흡사한 수준이고요. 음 분리와 선명도도 QCY T1과 거의 유사한 수준입니다. 자, 그리고 동영상 시청할 때 latency 이만하면 괜찮은 수준입니다. 동영상 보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사실 음질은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살짝 의외입니다. 미 에어닷 폭망하고 나가지고 이거 정신 차린 것 같아요. 사실 QCY T1하고 계속 들어봤는데 이게 모종에 뭔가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음성향이 굉장히 흡사하고 닮아 있습니다.
아, 이거 참 고민되겠습니다. 가격도 비슷하고, 이거 참. 그런데 레드미 에어닷이 기능을 하나 빼버린 게 있는데요. 그게 전곡, 다음 곡을 이제 버튼으로 조정할 수가 없어요. 그게 통상 두 번이나 세 번 눌러주면은 곡 이동이 되는데 그 기능만 쏙 빼버렸습니다. 나머지는 거의 똑같아요. 아, 참. 자, 그리고 실내에서 테스트 해보기는 했지만 일단 통화할 때 음질이 어떤지 테스트 해봤는데요. 괜찮다고 하던데요. <laughs> 잘 들린대요. QCY T1하고 이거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하철에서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기회가 되면. 자, 요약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레드미 에어닷은 QCY T1에서 곡 전환을 버튼으로 할 수 없게 막아놨고, 대신 버튼 눌리는 느낌을 더 좋게 개선한 후에 케이스 뚜껑을 추가한 버전이다. 네, 이렇게 설명하고 싶네요. 구체적인 사양은 화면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현재는 중국 공식 홈페이지에서만 판매하고 있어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